네. 오늘 월요일 잘 보내셨습니까? 네, 로또배기 영상을 찍었었는데, 복귀 영상을 찍었었는데, 목소리도 그때 쉬어 있는 상태였고, 그래서 제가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보니까 좀 불필요한 것도 많고, 그래서 영상을 새로 찍게 됐습니다. 1102회 당첨번호는 13번, 14번 연번이고, 20, 26, 20번대 두 수, 그리고 30번대 두 수, 40대가 무출했습니다. 네, 그래서 단번대도 무출했습니다. 그죠? 예, 이렇게 두 구간이 20수가 아니지, 10수하고 5수, 15수가 삭제가 됐습니다. 단번대 10번대, 단번대 40번대가 멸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들어있는 거 보면 A그룹에서는 무출했어요. A그룹이 1에서 2수 본다 했잖아요. 그죠? 이 번호를 봤었는데, 무출했고, B그룹 같은 경우는 3에서 4수였는데, 그죠? 2에서 3수 정도 보시라 했죠? 거기서 정확하게 13번 제수였습니다. 근데 그죠? 37번, 38번이 다 제수에 들어가 있었다. 20번은 보너스볼이었고요. 역시나 로또베이가 세 번째 방을 갖다가 다 삭제했잖아요. 그죠? 이게 큰 모험이었는데, 역시나 출연을 하더라. 그걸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B그룹 같은 경우는 세수하고 보너스볼 한 수, 그리고 C그룹 같은 경우는 1에서 2수, 적중이죠. 2수, 그리고 0에서 1수, 이렇게 네, 두 군데가 확실하게 이렇게 적중을 했다. 역시 그냥 무난하게 잘 나와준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요거는 족보조합이었습니다. 그죠? 족보조합이었고, 족보조합에서 예시를 3번을 두고 말씀을 드렸는데 26번 들어있습니다. 그죠? 26번이 제였던 것 같은데, 네, 요렇게 당첨번호를 보게 되면 13, 14, 22, 26, 그리고 37, 38, 보너스 20번이었습니다. 그죠? 보시면 두 번째 방에 두 수, 세 번째 방에 두 수, 이렇게 들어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방과 네 번째 방은 멸을 했습니다. 그래서 추천드린 5게임 중에, 그죠? 기존 역사, 그죠? 족보를 보니까 당첨 번호가 1번 때는 하나도 안 들어있었고, 3번 때는 38번과 20번 보너스볼 이렇게 들어가 있었다. 그리고 5번에서는 26번이 확실하게 들어가 있었고요. 38번하고 두 수 들어가 있었고요. 9번 같은 경우는 없고요. 14번 한 수 들어있고, 10번 같은 경우는 22번 이렇게 들어있었습니다.
족보 조합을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죠? 만약에 가져갔다면 요 중에 한 수, 그죠? 가져갔다면 한 수는 먹고 들어가는 거였습니다. 네, 요거는 반자동수 추천이었는데 무출했습니다. 지난 수를 데려간 거고, 단번대를 세운 거고, 그죠? 근데 무출을 했다. 여기 소수 같은 경우는 요 추천드린 데서, 그죠? 다 제하고 추천드린 데서 13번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로또배기는 3번, 3복, 그죠? 3배수가 3에서 한 4수 정도 출연할 걸로 예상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넣었더니 완전 무출해 버렸죠. 그 나머지 수에서 이렇게 많이 4수, 그죠? 38, 14, 13, 14, 26, 37, 37 여기 있네, 그죠? 이럴 수 있어. 소수 자각에 두 수 들어가 있었고 나머지 수에 네 수 들어가 있었다. 그죠? 이렇게 보너스까지 4수 반 이렇게 들어있었습니다. 이번에 3배수가 다 메아렸기 때문에 3배수가 이번에 진짜 3에서 4수 정도, 최하 3수 정도는 3배수를 넣고 조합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건 90이었습니다. 그죠? 90 추천을 이렇게 드렸었어요. 요거는 영상을 한번 찍었었기 때문에, 그죠? 실패해서. 근데 요걸 보시게 되면 10은 맞췄어요. 그죠? 그 70 제외되는 거 충분히 두 궁은 맞췄다. 나머지 궁을 보시게 되면 5궁도 맞췄네요. 그죠? 5궁 확실하게 잡아가시라. 5, 14, 23, 30, 41 중에 무조건 잡아가시라. 저는 14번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14번은 정확하게 한 수 맞추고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이번에는 10 그리고 20 이렇게 20에서도 출연을 했죠. 출연한 거를 보라색으로 잡아야 될까요? 40에서 출연을 했기 때문에 이때도 출연을 한 거네, 그죠? 지금 40이 3주 연속 지금 출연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깊이 있게 한번 봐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과연 지금 2주 정도 출연을, 아니구나, 3주 정도 출연했습니다. 그러면 40이 3주 정도 출연하고 나면 그지 쉬어줘야 되지 않을까? 하나, 둘, 셋, 무출, 그죠? 하나, 둘, 그리고 무출, 하나, 둘, 셋. 3주 연속 출연했습니다. 40, 31번. 이거 31번이에요, 그죠? 31번. 맞췄네. 아닌가? 31번.
여기 번호를 출한 거 이런 거에다가 번호를 넣는 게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에 요 흐름이 보이잖아요. 그죠? 번호대가 30, 40, 31번 한 수 끝. 그리고 30에서 30번이 출연을 해줬네요. 그죠? 30번에 30번이 출연을 해줬다. 30번, 6번, 12번이 보너스 볼, 12번이 보너스 볼, 복사, 성공 이렇게 되고, 하나, 둘, 셋, 넷, 29, 30, 32, 26, 26도 있고, 그 다음에 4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니까 맞네. 43, 44, 60, 70, 이렇게 출연했네. 이게 지금 잘못 봤네. 로또배기 잘못 봤네요. 그죠? 지금 80에 26 출연했고, 요렇게 출연을 해줬다. 이렇게 말씀드리네요. 이렇게 출연을 해줬다. 43번, 44번 연속으로 또 요거는 지워줘야 돼요. 이렇게 출연을 해줬네요. 자, 이렇게 두 수 출연했다 볼 수 있죠. 그죠? 이건 지금 60 같은 경우 씌워줬고, 이렇게 출연해줬고, 또 씌워줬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지금 40을 일단 3주 정도 됐기 때문에 제하고 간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50이 무출했습니다. 그죠? 무출했습니다. 그죠? 무출. 무출이 아닌데, 보너스 버리니까. 맞다. 무출로 표시를 해야 됩니다. 그죠? 50 무출. 무출했다. 6에서 7, 6에서 46은 출했다. 출했는 건 이렇게 표시가 되니까, 그죠? 무출 7, 출.
그래서 이번에 상궁 무출, 이거 왜 다 지워졌노? 1102회가 왜 다 지워졌지? 그죠? 이거 체크가 왜 안 돼 있노? 이거 왜 다 하나도 안 돼 있노? 보너스볼 13, 22, 13번 파란색, 그 다음에 14번 파랑, 26, 26 빨간색. 그러면 13, 14, 20, 26, 37, 38. 보너스볼이 20번 있고요. 네, 이렇게 됐네요. 그죠? 이렇게 둘, 넷, 여섯 보너스볼까지 딱 맞아 떨어졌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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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래서 10과 70 확실히 적중을 했다. 그리고 20 출연, 30 무출, 그죠? 그래서 요렇게 흐름을 맞이했습니다. 네. 구궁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로또배기가 추천드린 것 중에 하나고요. 구궁에서 진짜 눈에 보이고 확실히 이건 안 나오겠다 싶은 거 네 군데만 고르면 20수가 제해집니다. 그러면 반으로 줄기 때문에 조합하는 시간도 단축이 되겠죠. <clears throat> 그러면 번호를 골라가는 거나 고정수 잡아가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구궁도 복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요거는 로또 145 흐름입니다. 보시게 되면, 간단하게 보시게 되면, 단번대는 멸을 했습니다. 그죠? 그리고 10번대 같은 경우는 13, 14, 이렇게 됐고요. 20번대 같은 경우는 반으로 나와서 25를 중심으로 해서 반으로 나눴을 때 22, 26, 역시 20번대는 동반 출연을 잘해주고 있습니다. 앞뒤로. 그죠? 지금 굉장히 잘해주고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20번대는 이렇게 됐고요. 30번대 같은 경우는 앞에가 2주 연속 쉬어줬습니다. 그죠? 뒷번호들이 이렇게 나와줬다. 그래서 이번 주 회차 앞번호가 나올 수도 있는데 38번이 2월 될 가능성이 있고 그 이후서 39번이 출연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37, 38 합쳐졌습니다. 그죠? 37, 40, 38, 40 하다가 36 나오고 30, 37이 이렇게 37, 38번이 이렇게 합쳐졌습니다. 이거 보시면 흐름을 알 수 있죠. 3주 정도 쉬면 출연한다. 앞에 같은 경우 2주 정도 쉬면 출연을 잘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딱 2주 쉬었습니다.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단번대 중에 앞에 번호대도 생각을 해보시라. 그래서 41, 43, 43, 그리고 42 이렇게 4주 연속 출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출연을 하고 있고, 그러다가 이렇게 쉬어줬습니다. 한 4주 정도 출연하고 나면 한번 쉬어주네요. 그죠? 한 4주 정도 출연하면 한번 쉬어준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 30번대가 앞에 2주 정도 쉬어줬기 때문에 이번에 1103회차 출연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2주 쉬고 출연, 2주 쉬고 출연, 그죠? 거진 2주 정도 쉬고 출연을 잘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30번대 앞에 수들이 출연이 예상이 됩니다. 네. 그리고 40번대 같은 경우는 지금 41, 43, 42가 나왔습니다. 그죠? 42랑 지난 44번, 40번대가 출연한다면 이렇게 보여주고요. 지금 계단식으로 내려오고 있으니까 41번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다. 그렇게 보여지는데, 만약에 39번이 출연하게 되면 그 지난수 39, 40, 42 그리고 43 이렇게 되겠습니다. 40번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40번대가 안 하고 된다면 이런 지난수들, 그리고 42번이 출연해 줬기 때문에 점저번 주, 그죠? 2주 전. 그렇기 때문에 44번도 생각해 볼 수 있다. 그래서 이번에는 느낌을 봤을 때 42, 43, 44 요렇게 보여집니다. 네. 복귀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로또배기는 1103회차 좀 더 자료를 정리해서 우리 로또님들 그리고 시청해 주시는 분들, 우리 로또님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에는 확실히 구궁을 좀 더 심도 있게 분석해보고 출연 가능한 구 그리고 무출하는 궁 이렇게 한번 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그리고 행운 가득한 하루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예. 요 흐름도 잠깐이나마 보시게 되면, 그죠? 역시나 13번이 2월을 해줬고, 그죠? 나머지 수에서 36번의 지난수 38번 두 개 차이 37번, 자, 28에는 26, 그죠? 13번이 이웃수 14번까지 이렇게 출연을 해줬습니다. 예. 그래서 보면 아쉬운 부분도 있습니다. 그죠? 번호가 1103회 때는 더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면서 로또배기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